음, 시원해. 아, 시원해. 아, 시원해.
그런데 지구도 시원할까? 휴가철 마신 시원한 병음료, 빈용기는 그냥 버리지 않아요. 깨진 곳이 없는지 살펴보고 깨끗하게 비운 후에 소매점, 대형마트의 무인회수기, 반환 수집소 등에 반환해요.
아, 시원해.
여름철 휴가에서 발생하는 쓰레기들. 우리만 시원하다면 진정한 휴가가 아닙니다. 빈용기 보증금 제도. 여름엔 역시 시원한 맥주지.
그럼 겨울엔?
겨울에는 따뜻한 라떼지.
맞아. 일회용 컵도 반환할 수 있으면 좋을 텐데.
십이월 이일부터 일회용컵 보증금 제도가 시행됩니다.